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새벽 아침 첫 시간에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에서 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에서 5장까지의 말씀, 이 말씀 가운데 오늘은 저희가 1장 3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서 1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이렇게 저희가 베드로전서 1장에서 5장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 베드로 사도가 바울이 로마에 투옥된 후에 그곳에 도착한 것으로 아마도 여겨지니까 그가 사역할 당시는 극심하게 기독교를 핍박했던 네로 황제가 기독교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아주 그 시기에 베드로 사도가 이곳에 또 가고 또 그래서 그곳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서신을 보냈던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특별히 베드로 사도는 이 서신서를 기록할 때에 바벨론에 있는 교회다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서신서를 보냅니다. 그렇게 한 것도 아마 분명히 지역적으로 바벨론에 있기 때문에 이제 바벨론에 있는 교회 이렇게 기록한 게 아니라 영적으로 바벨론에 있는 핍박 가운데 있는 아마 그래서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는 상황, 로마에 있는 교회를 말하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로마 제국 하에 있는 모든 교회를 향한 것이기도 하고요. 이제 그래서 바벨론에 있는 교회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함께 5장 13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5장 13절 보시면 이렇습니다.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한다. 바벨론에 있는 교회다. 그러니까 교회가 뭐 오늘날이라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교회, 그리스도인 모두 영적으로는 바벨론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오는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참된 신앙을 따르고자 할 때에는 필연적으로 오게 되는 어려움과 아픔과 환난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세상이나 그리고 악한 영들에 의해서 마귀에 의해서 받게 되는 그런 어려움과 아픔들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우리가 잘 준비할 수 있는 거겠죠. 아, 우리가 있는 이곳이 지금 뭐 놀이동산, 꽃동산에 와 있는 게 아니라 바벨론에 있는 교회처럼 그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힘썼던 것처럼 바로 그런 시대적 역사적 상황 속에 우리가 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가 잘 준비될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 극심한 고난과 핍박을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견뎌냈거든요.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에 있던 당시 그 그리스도인들이 그 네로의 핍박과 환난을 견디고 이겨냈다. 뭐 이것은 역사가 알려주는 바입니다. 역사가 알려주는 바인데, 그러나 베드로 당시에는 과연 이 극심한 핍박과 환난을 로마 제국 아래에 있던 모든 교회들이 이겨낼 수 있는지, 과연 이겨낼 것인지, 정말 이렇게 어렵고 힘든, 뭐 육체적으로 힘든 거야 뭐 당연한 것이겠지만 그들이 처하게 될 그 영적 고난과 아픔들, 그 마음과 영혼의 가해지는 피해들, 이런 것들은 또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그 정신적인 고뇌와 믿음의 싸움들, 과연 이런 것들을 이 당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얼마나 그것이 극심했으면 베드로 사도가 바벨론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겠습니까? 과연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어떨 때는 꼭 이렇게 믿음대로 살 필요가 있을까? 꼭 이렇게 이것을 싸워야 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행여는 그 가운데 또 세상과 똑같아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 속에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겠지요. 여러 가지 이유로, 어떤 이유로든. 우리가 이유를 대자면 끝이 없겠죠. 이런 이유도 있을 것이고 저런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 이유를 따져보면은 다 그럴듯한 이유들입니다. 그런 이유들 때문에 믿음을 버리게 된다거나 세상과 같아진다거나 싸우는 삶의 방식들이 세상과 다를 바가 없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되어졌을 그런 부분이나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바로 이 베드로 서신서를 보내는 거죠. 그렇게 믿음의 싸움을 고군분투하며 싸워가고 있는 제국 아래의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사도로서 그가 서신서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모든 교회들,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여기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나그네죠. 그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이 땅은 그야말로 나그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그네와 같은 너희들에게 내가 이 서신서를 보낸다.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말을 합니다. 한번 잠깐 말씀을 보실까요? 네, 1장 1절입니다. 1장 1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편지를 보낸다. 우리는 나그네다. 너희들이 있는 곳은 나그네다. 너희는 순례자다. 너희들은 지금 본향을 향해 가고 있다. 여기는 바벨론이지만 너희들은 나그네로서 충분히 이곳에 이겨낼 수 있는 싸움을 싸우고 있고 여기에 대한 미련이 있을 수는 없고 여기서 잘 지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영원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길 위에 있는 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힘을 주고 있습니다. 격려하고 있는 거죠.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인으로서 이게 흐트러지면 안 된다는 거죠. 야, 여기가 진짜 바벨론과 같은 시대적 역사적 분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본향을 향해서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나아가는 나그네들이구나, 순례자들이구나. 이것을 분명히 할 수 있도록 베드로 사도가 우리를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그네와 같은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무엇으로 이기겠습니까? 어떻게 이 바벨론과 같은 세상을 이기겠습니까? 믿음 아니겠습니까? 뭐 세상에 대한 믿음입니까? 뭐 물질에 대한 믿음입니까? 뭐 세상의 권력과 힘에 대한 믿음이겠습니까? 무엇에 대한 믿음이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으로 너희가 이 당면한 로마의 핍박, 네로의 핍박, 그들을 따르는 세상과의 핍박, 궁극적으로는 마귀와 사단의 핍박들을 너희가 이길 수 있다 라고 이렇게 격려하고자 하는데요. 아마도 제국의 핍박자들, 로마의 핍박자들은 그까짓 예수가 뭐냐? 그까짓 예수가 뭐 대수냐? 너희들이 말하는 믿음이 도대체 뭔데 우리의 이 핍박을 너희들이 이길 수 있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핍박하고 그리고 호언장담하면서 이 교회를 잔멸하겠다, 뭐 이렇게 이 그리스도인들을 잔멸하겠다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우습게 생각한 거죠. 믿음은 뭐 단순히 뭐 사람들의 생각이고 뭐 단순히 누구를 믿는다고 하는데 그 예수는 십자가에 죽은 자 아니냐, 뭐 이렇게 믿음을 우습게 여긴 것이겠죠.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을 나그네와 같이 가는 길 위에서 우리 믿음을 지키는데 우리 스스로가 믿음을 우습게 여기면 되겠습니까? 우리 스스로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이 믿음에 대해서 과소평가해서 어떻게 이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믿음을 우리가 경험하고 이 믿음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이 믿음이 결국은 우리를 살릴 거거든요. 결국은 이 믿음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예수에 대한 믿음이 우리를 인도해 줄 것이고 이끌어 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이 믿음에 대한 신앙이 흐트러져서는 안 되겠다. 예. 이렇게 제국의 핍박자들은 믿음을 우습게 여기고 있었겠지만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받은 이 믿음은 불로 연단에도 사라지는 금과 같은 것보다 오히려 더 확실한 것이다. 그러니까 결코 안 사라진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믿음 꾹 잡고 있으면 이 믿음은 결코 사라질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은 그 어떤 세상의 보증보다도 더 확실하다.
더 확실한 것이다. 이거 붙잡고 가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뭐 붙잡고 가겠습니까? 어떻게 이 세상 이겨내겠습니까? 믿음 갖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1장 7절 한번 보실까요? 1장 7절 보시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 너희 믿음의 확실함. 도대체 믿음보다 더 확실한 게 뭐가 있냐? 눈에 보이지 않고 손으로 잡아지지는 않지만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보다도 더 확실한 게 무엇이 있겠냐? 이 환난의 때를 이기기 위해서 너희들은 이 믿음을 붙잡아라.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그러니 이거 붙잡고 가라. 뿐만 아니라 이제 베드로 사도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환난의 때에 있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계속해서 믿음이 가장 확실한 것이다. 믿음을 붙잡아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또 믿음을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결코 썩지 않는 것이다. 결코 썩지 않는 것이다. 사라지지 않는다. 세상의 것은 다 사라져도 믿음만큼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썩지 않는다. 없어지지 않는다. 1장 23절 한번 보실까요? 1장 23절 보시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다. 너희가 이렇게 변화된 게 있다가 사라지는 세상의 모든 것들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믿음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든든해져라 이렇게 얘기를 계속하는 거죠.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이 믿음을 우리가 든든히 지켜가라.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말해주는데요. 이 베드로 사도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 사도 자신이 고난의 사도였습니다. 고난을 당한 자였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어떻게 이 고난을 이기는가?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이기는 길, 단 하나, 믿음. 그것을 그 스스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딴 거 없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5장 1절에 한번 보십시오. 5장 1절 말씀 한번 보시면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그는 고난을 생생히 목격했고 고난이 무엇인지 알고 누구보다도 고난을 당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고난의 사도다.
그 험악한 시기에, 네로의 핍박과 로마 제국 하에 조직적인 환란이 있었던 그런 시기에, 그래서 이 베드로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싸워야 할지, 그리고 무엇과 싸워야 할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고난의 당사자인 베드로는 로마와 싸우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권세나 제도와 싸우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 로마하고 싸워야 되잖아요. 칼 들고 창 들고 싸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제도를 바꾸려고 어떻게 뭔가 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 말씀에서 그 권세나 제도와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과 싸우려고 하는가? 육체의 정욕과 싸우라고 합니다. 육체의 정욕과 싸우라고 합니다. 2장 11절 말씀 보실까요? 2장 11절 말씀입니다. 2장 11절 말씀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니, 지금 우리를 핍박하는 로마의 권세와 그리고 그 제도와 함께 대항하여 싸워도 지금 부족할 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베드로 사도는 오히려 육체의 정욕과 싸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정욕과 싸우라. 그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보건대 지금 무엇과 싸워야 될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죠. 그 자신이 고난의 사도였잖아요. 무엇이 문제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지금 제도와 권세와 싸우기에 앞서서 자신의 육체의 정욕을 거슬러 싸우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어떠한 것도 주의 뜻대로 대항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의 뜻대로, 주의 부르심을 받은 대로 이 세상 속에서 나그네와 순례자로서 믿음의 싸움, 그 싸움을 싸울 때에 그 싸움의 대상과 목적과 방법이 이 세상의 권세와 제도를 두고 싸우려 한다면 반드시 그는 세상과 똑같아진다. 세상과 다를 바가 없어진다. 똑같이 권력 다툼, 정욕의 싸움, 싸움의 노예, 세상의 방법과 모략과 속임수와 질투와 시기와 분파와 당파로서 싸우는 똑같은 자가 된다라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정말 나그네와 같이 믿음의 싸움을 싸우려거든 먼저 너의 영혼을 거스르는 육체의 정욕과 싸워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를 위하여 싸워야 된다라는 말이죠. 주를 위하여 싸워야 되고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싸우고 부르심을 받음으로 싸워라. 다른 말로 하면 그렇게 되겠죠. 이 암흑의 시기에 아름다운 자들이 되는 것, 부름을 받은 자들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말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암흑의 시기라고 해서 우리가 똑같아지면 어떻게 되겠냐? 세상과 싸우는 방법이 똑같아지면 어떻게 되겠냐? 그리스도께서 싸운 그 모습의 본을 따라서 우리도 이 세상에서 싸워야 그것이야말로 믿음의 싸움이다. 세상은 다 어떻게 싸운다 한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르다. 달라야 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4장 4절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4장 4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겁니다. 똑같아지면 어떻게 되겠냐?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똑같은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아마 그들이 너희들이 싸우는 방법을 보면 너희들을 이상하게 여길 것이다. 같지 않거든요. 네, 오늘 우리에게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늘 품고요. 우리가 이 세상의 나그네와 같은 자로서 항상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3장 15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나그네와 같은 우리가 이 바벨론에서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는데 그리스도를 주로 삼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네, 오늘 저희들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이 하루 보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